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말하면서 하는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얘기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보았고요. 미용실에서 머리를 망쳐서 가위를 들고 제가 직접 수습한 따끈따끈한 이야기랑 또 저를 설레게 했던 그런 기분 좋은 소식들도 담아보았고 또 좋아하는 제품들 조합들도 함께 소개를 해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제가 지금 열이 많이 오른 상태예요. 촬영 준비하느라 막 움직이느라 조금 땀이 났기 때문에 아비브 패드로 얼굴 결을 정돈해줄게요. 닦아주겠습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메이크업 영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좀 피부가 별로 안 좋을 때라 편집하면서 좀 신경 쓰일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무슨 얘기를 하면서 해볼까, 주제를 정해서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흡수를 해주고요. 메이크업 도구들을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제가 어떤 메이크업을 할까 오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좋아하는 애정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아무래도 색조 화장하는 걸 좋아해서 화장품을 되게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중에서 최애 한 가지만 고르는 게 너무 어려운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여행 갈 때 들고 가는 애들이 진짜 찐 애정템인 것 같더라고요. 선크림 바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는 식물나라의 가벼운 수분 선젤 로션입니다. 원래는 제가 무기자차 선크림을 항상 발랐었는데 너무 매트하다 보니까 그 위에 매트 쿠션을 올리면 메이크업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발리는 아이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 발랐나? <laughs> 지금 카메라를 보면서 하니까 아무튼 여행 갈 때 들고 다니는 애들이 진짜 제가 애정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이제 화장품이 늘어져 있으니까 그 안에서 고르면 됐는데 여행 가서 막 뭘 바를지 고민하고 있을 시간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딱 정해놓고 가요. 어떤 메이크업을 할 건지. 그래서 대부분 두 개로 나뉘거든요. 하나는 오렌지 위주, 하나는 코랄 위주. 그날 기분이나 옷에 따라서 핑크로 할지 오렌지로 할지 결정을 합니다. 오늘은 여름이기도 하니까 오렌지 위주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봄 웜 톤이기는 한데 핑크 코랄이 안 어울려요. 코랄이더라도 핑크보다는 좀 더 오렌지에 가까워야 어울리거든요. 다음에는 이제 쿠션을 발라줄 거예요. 쿠션은 제가 감사하게도 벨르랑코에서 쿠션을 선물을 받았는데요. 하이커버 퓨어 쿠션 21호입니다. 이거는 승무원 쿠션으로 유명한 쿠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항상 승무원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제품들이 항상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감사하게도 선물로 보내주셔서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
저도 이제 여름이 되면 매트 쿠션을 쓰는데 요즘에 워낙에 너무 매트한 아이들이 많잖아요. 양 조절을 잘못하거나 건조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이 되게 떠 보이거든요. 쓸 때마다 항상 긴장을 해요. 근데 얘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강해서 바르기도 되게 쉽고, 그리고 놀랐던 게 원래 저는 쿠션 바르면 코 부분에 모공을 브러쉬로 이렇게 메꿔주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쿠션으로 코를 해도 모공들이 그냥 메꿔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깜짝 놀랐던 그런 쿠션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다크서클을 가려요. 해가 갈수록 다크가 심해지고 있어서 이제는 컨실러를 안 하고 못 나가요. 아무튼 여행 갈 때 오렌지 아닌 핑크인데, 근데 이제 완전 생 오렌지보다는 핑크와 오렌지 중간 색깔? 그게 섞인 색깔이 예쁘더라고요. 그 예쁜 조합을 제가 어쩌다가 발견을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그 오렌지 코랄로 해보겠습니다. 다크서클 같은 경우에는 이 루나 컨실러 살몬 색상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양 조절을 한 다음에 눈가에 살살살 해줍니다. 그리고 이 팟 컨실러를 제가 잘 쓰고 있어서 바닐라 컬러도 샀거든요. 그래서 이 바닐라 컬러도 살짝 양 조절을 하고 코 주변에 붉은기를 커버를 해줄 거예요. 저 코 부분이 되게 붉거든요. 이렇게 얘도 양 조절 잘해야 됩니다. 콧망울 부분의 붉은기는 정말 살살살 망하기 쉽기 때문에 여기에 뭐가 나가지고 빨갛게 된 이 부분을 커버를 해줍니다. 확실히 컨실러가 커버력이 더 좋더라고요. 컨실러를 오랜만에 썼더니 효과가 좋았어요. 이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얼굴에 좀 세밀한 부분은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파우더를 해줘요. 필리밀리 브러쉬인데 되게 좋은 게 이런 코 옆에 이런 데 커버하기가 진짜 좋아요. 이런 아이들을 다 잡아줍니다. 근데 이제 바쁠 때는 얘로 이런 외곽을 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다이소에서 브러쉬를 하나 샀어요. 페그 브러쉬인데 이렇게 묻혀서 코도 살짝 스쳐줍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어제 미용실에 다녀왔거든요. 놀랍게도 커트를 했답니다. 진짜 미묘한 차이인데 사실 이것보다 더 짧아도 괜찮았는데 미용실 다녀와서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눈썹을 그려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에뛰드의 베어엣지 슬림 브로우 라이트 브라운이에요. 제가 심이 되게 얇게 나온 아이브로우예요. 심이 얇은 애들이 자연스럽게 잘 그려집니다. 눈썹 앞머리 이런 데가 진짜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었어요. 이렇게 빗어주고 이걸로 그려줍니다. 그래서 아무튼 미용실 얘기를 해보자면 그동안 같은 선생님한테 계속 단발 커트를 받았었어요. 그분이 하는 스타일이 딱 좋았는데 마지막으로 갔을 때 조금 섬세하게 안 봐주시는 것 같아서 아, 이번엔 좀 다른 데를 가볼까 라고 해서 이제 갔더니만 너무 마음에 안 들게 된 거죠. 제가 하는 머리가 단발 레이어드 컷이거든요. 사진 보여드리고 좀 원하는 부분들 얘기하고 이랬는데 컬 넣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하고 한 번씩 말아주시고 어떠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짧은 부분이 있고 제일 긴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짧은데 얘가 진짜 너무 긴 거예요. 제가 원하는 길이가 아니어가지고 조금 더 짧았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아 근데 짧게 하면 뭐 층이 잘 안 보이고 아 그거는 조금 아닌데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아 그러면 옆머리도 해볼게요 했는데 신경이 쓰였는지 그래도 조금 더 잘라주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집에 와서 제 스타일대로 고데기를 했는데도 이상한 거예요. 약간 병지컷 느낌이었어요. 가족들도 딱 봤을 때 여기를 더 길게 이렇게 했네? 라는 게 더 보일 정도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는 댕강 잘리고 얘는 너무너무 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어제 하루 종일 거울을 보고 이걸 어떡하지? 그냥 집 앞에 있는 미용실에 가서 일자로 조금 잘라달라고 할까? 생각을 했는데 또 돈을 쓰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어차피 가서 해봤자 진짜 조금 잘라주는 거일 테고 그래서 내가 직접 자르자 해가지고 제가 가위 들고 여기 뒷머리 길이를 잘랐어요. 해서 망해봤자 뭐 층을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자로 자르는 거고 지금 머리보다는 나을 거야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냥 제가 잘랐고 뒷머리가 조금 길이가 안 맞는 것 같길래 그거 엄마한테 이렇게 잘라서 맞춰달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수습이 된 상태이긴 하거든요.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막 우울하고 머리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들었던 적이 처음이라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 미용실 선생님 얼굴이 계속 아른아른거리고 그녀에게 갔어야 됐는데 이런 후회를 했죠. 근데 아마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말해서 보이는 정도일 수도 있어요. 말 안 했으면 눈치를 못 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에스쁘아 노머징 브러쉬 라이너 무디 브라운 색상으로 여기 있는 점을 더 진하게 찍어줄 거예요. 원래 이 점은 자연스러운 점이 아니고 반영구 샵에 가서 제가 이렇게 문신처럼 찍은 거예요. 원래 제가 점이 원래 많아요. 얼굴에도 점이 진짜 많았었고 여기 턱 밑에도 엄청 큰 점이 있거든요. 어렸을 때 빼긴 했는데 너무 컸어서 지금 이렇게 동그랗게 남을 정도? 아무튼 얼굴에도 점이 되게 많고 이마에도 이렇게 있고 했는데 어릴 때 이 점 빼면서 다 뺀 거죠. 근데 이제 나이 들고 보니까 연예인들 점 이런 걸 보면 그 매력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괜히 그 점들을 뺐다. 그래서 이제 아쉬워서 가지고 언니가 눈썹 문신하러 갔을 때 했는데 지금 되게 옅어졌거든요. 근데 원래 이렇게 찍고 다니진 않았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보이는 정도로 냅뒀는데 이쪽에 이제 기미가 꽤나 선명하게 생기면서 얘도 마치 기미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얘는 점처럼 보이게 찍고 다녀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찍고 다닙니다. 다음에는 이 시세이도 뷰러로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일본 돈키호테 가면 이 시세이도 뷰러의 고무를 따로 엄청 많이 팔거든요. 그거를 이제 쟁여놨다 보니까 리필을 갈아 끼우면서 얘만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고 지금쯤에 입술을 발라요. 왜냐하면 저는 입술이랑 볼터치를 조금 포인트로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제일 진한 애들을 먼저 바르고서 눈화장을 합니다. 페리페라의 잉크 무드 매트 스틱의 1호 내립마련 이걸 발라볼게요. 진짜 제 입술 색깔인데 정돈만 해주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외곽 위주로 발라요. 얘가 진짜 포슬포슬하고 뭉치지도 않고 딱 좋아요. 이렇게 하고 두 개를 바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케이트의 립몬스터 14호를 발라보겠습니다. 이 두 개가 되게 촉촉한 제형의 립스틱이거든요. 이제 촉촉립 유행일 때 촉촉한 틴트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틴트를 많이 사용을 했는데 제가 이제 피부가 엄청 건조해지면서 입술도 엄청 건조해지고 입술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틴트를 바르니까 입술 상태가 더 안 좋고 바를수록 더 지저분해지고 착색이 심하고 이래가지고 촉촉한 립스틱을 좀 찾아봐야겠다 했는데 다 melting lip인 거예요. melting lip도 너무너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입술에 약간 채도가 있어야 돼요. melting lip들은 약간 뭉개지면서 발리는 애들이라 바르기 어려워요. 제가 쓰기에는 약간 힘들다 싶어가지고 옛날에 나왔던 그런 촉촉한 립스틱을 한번 찾아보자 하다가 발견을 한 이 두 개입니다. 이런 애들을 은근히 찾기가 힘들어요, 요즘에. 그리고 이게 인기가 많았던 게 케이트는 착색이 됩니다. 약간 brick 오렌지 컬러예요. 사실 얘를 단독으로 쓰기에는 저한테는 너무 약간 황토색이 돌거든요. 근데 얘는 다른 애랑 바르면 그때 빛을 발합니다. 코랄 틴트 바르고 그 위에 얘를 바르면 살짝의 오렌지가 차분하게 깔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오렌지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를 다른 애들이랑 조합해서 쓰면 정말 예뻐요. 얘도 이제 베이스 바르듯이 전체적으로 깔아줘요. 이 위에도 바를 거라 너무 많이 발색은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살짝 톤 다운된 오렌지 느낌이 나죠? 다음에 네이처 리퍼블릭 6호 탠저린 레드를 발라줍니다. 사실 얘는 제가 옛날에 사놓고서 생각보다 오렌지기가 별로 안 보이는 느낌이라서 잘 안 발랐어요. 근데 얘랑 같이 바르니까 예쁘더라고요. 얘는 약간 안쪽에 발라주는 느낌으로 바르면 됩니다. 이게 약간 두 개의 제형이 다르다 보니까 엄청 그렇게 잘 섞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잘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해보겠습니다. 블러셔도 립과 마찬가지로 오렌지와 핑크를 적절하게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발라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릴리바이레드의 치크밤 복숭빔을 바를 거예요. 이거는 크림 블러셔인데 되게 좀 살구빛이 도는 색상이거든요. 근데 제 기준 약간 쿨한 느낌이 있어요. 쿨 톤이 발라도 그래도 좀 괜찮겠는데 싶을 만한 조금 뽀얀 핑크? 장점은 이게 아무래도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가 않다 보니까 예쁘게 바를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뽀용한 핑크를 깔고 그 위에 오렌지를 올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도 그렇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약간 베이스 깔아주듯이 좀 넓게 넓게 해줍니다. 카메라에는 진짜 이 발색이 안 담겨요. 평소 하는 메이크업보다 훨씬 더 진하게 해야 보이거든요. 아무래도 크림 치크라서 이렇게 조금 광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크리니크의 소르베팝을 중심 위주로 발라요. 이렇게 하면 핑크랑 주황기가 섞이면서 오묘한 오렌지 코랄 컬러가 되거든요. 됐습니다. 이런 색조 위주로 하기 때문에 섀도우는 기본 브라운 음영 섀도우를 쓰거든요. 연예인들 메이크업 해주시는 아티스트분이 이렇게 세 개를 잘 쓰신다 해서 그대로 따라 샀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얘로 베이스를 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음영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음영을 넣을 거예요. 얘는 살짝 붉은기가 도는 갈색입니다. 제 얼굴에는 약간 회기 도는 색깔이 안 어울리고 그런 붉은기가 있어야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브러쉬로 넓게 넓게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이 베이스가 되게 좋은 게 베이스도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지만 이게 은근히 달라요. 어떤 애들은 흰기가 엄청 많아서 하얗게 되는 애들도 있고 약간 노란기가 많아서 너무 노란 애들도 있고 얘는 진짜 딱 적당해. 엄청 하얗지도 않고 엄청 노랗지도 않고 근데 이제 살짝 뽀용함은 있어서 애교살에 발랐을 때 조금 차올라 보이는 그런 색상이에요. 색상을 이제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그 다음에는 근데 영상에서는 조금 티가 더 나야 되기 때문에 얘랑 이거를 섞어서 삼각존에 발라줍니다. 좀 더 음영이 생겼죠? 뭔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어느 타이밍에 해야 되는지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제품 설명을 못하고 아무튼 그냥 조금 좋은 소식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한테 엄청 큰 행복을 줬던 일들이 있었거든요. 제가 헝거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고등학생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책 전권을 고등학생 때 다 읽었어. 뭐 영화도 좋아하고 이제 책도 좋아하고 그리고 작년 겨울쯤에 프리퀄이 또 나왔어요. 그때 이제 제가 그것도 책도 읽고 영화도 읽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헝거게임 시리즈를 이제 정주행을 해야겠다 해서 영화도 정주행하고 책도 구매해서 정주행을 했거든요. 컨실러를 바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는 노베브의 언더 아이 마스터. 오늘은 이렇게 오렌지로 했을 때 쓰는 색상을 써볼게요. 근데 얘가 이 색깔이 단종이 됐대요. 그래서 왜?
<laughs> 너무너무 아쉬워. 아무튼 이 컨실러로 밝혀주고서 그다음에 뒤에 컬러 있는 부분에 써볼게요. 근데 얘가 고정력이 엄청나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얘로 하잖아요. 그러면 걱정 안 해도 돼. 애교살이 사라질 일이 없습니다. 양 조절만 잘하면 진짜 오래 지속되는 애교살을 만들 수 있어요. 아무튼 그때 헝거게임을 제가 진짜 밤새 읽었었거든요. 자기 전에 책 읽다 잠들어야지 하다가 읽다가 너무 재밌어서 진짜 한 새벽 4시, 5시까지 읽었던 적이 있어요. 마지막 권을 한 반 정도 읽다가 갑자기 슬퍼지는 거예요. 이 줄어드는 페이지 수를 보면서 이만큼이나 읽었으면 난 이제 무슨 재미로 살아가지? 이제 난 뭘 보면서 재미를 느끼지? 해가지고 다 읽는 게 너무 슬퍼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3, 4개월 안 읽다가 읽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즐거웠다. 이런 책을 어디서 만나나 해가지고 듄을 최근에는 이제 읽고 있는데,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갑자기 인스타에 들어갔는데 헝거게임 공식 계정 인스타가 있거든요. 스토리가 올라왔는데 그냥 갑자기 들어가 보고 싶은 거야. 들어가 봤어. 그 영어로 올라오는데 그거를 이제 읽다 보니까 어? 새로운 책이 나온다고? 25년 5월인가? 그때 새로운 프리퀄이 나온대. 근데 그 이야기는 50회 헝거게임에 대한 이야기다. 약간 내 눈을 계속 의심하고 내가 제대로 읽은 게 맞나? 너무 행복한데? 50회 헝거게임이라고 한다면 주인공의 멘토였던 헤이미치가 참가했던 헝거게임이거든요. 근데 이제 헤이미치의 그런 과거가 자세히 나왔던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얘기가 나온다는 거야. 항상 시간 가는 게 야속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빨리 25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걸 읽을 때 난 얼마나 행복할까? 미래에 이렇게 기대되는 일이 생긴 거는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리고 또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날에 쉐딩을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투쿨포스쿨 아트바이로댕 클래식을 씁니다. 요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코 쉐딩을 해볼게요. 그 다음날에 또 무슨 소식이 올라왔냐면 26년에는 그 책이 영화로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헉, 영화도 나온다고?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에도 썼는데 콜린스가 히가시노 게이고처럼 책을 맨날 공장처럼 뽑아내면 너무 좋겠다. 내 평생 소원이다. 제가 서점 알바할 당시에 히가시노 게이고는 분명 몇 주 전에 신작이 나왔는데 또 나왔어. 근데 이제 팬들은 너무너무 좋겠다. 히가시노 게이고 팬들은 이런 느낌인 걸까? 이렇게 매일 짜릿한 걸까? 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콧볼을 줄여주기 위해서 여기를 이제 삼각형 모양으로 쉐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살짝 쓸어주고요. 여기도 한번 이제 턱 쉐딩도 해줍니다. 블로그에 그걸 올리는 걸 보면서 나 되게 이런 거에 행복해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꼈죠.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제가 어딜 가냐면요. 제가 두아리파 내한 콘서트에 간답니다. <laughs> 사실 못 갈 줄 알았어요. 티켓팅하는 그날에 서버에 문제였는지 버튼을 눌렀는데 창이 안 떠. 겨우겨우 입장을 해서 들어갔더니만 거의 하느님석이라고 불리는 그런 자리만 남아있었어요. 아예 스탠딩 당연히 없겠지 했는데 스탠딩 자리가 있는 거예요. 스탠딩 너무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이 잡은 게 너무 아깝고 그래가지고 둘이 고민을 하다가 그냥 스탠딩으로 가기로 했어요. 펜스 안 잡더라도 뒤에 빠져서 보면 조금 괜찮더라고요. 콘서트에 갈 정도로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최근에 두아리파가 그래미를 찢어놨거든요. 정말 멋있는 무대를 한 적이 있어요. 보면서 감탄을 했고 진짜 퍼포먼스 대박이고 노래도 너무 잘하고 그래서 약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이라이터를 하겠습니다. 클리오의 골드쉬어인데요. 코 끝부분이랑 그리고 광대 쪽에 해줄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느끼는 게 말이 진짜 많다. 내가 이렇게 수다쟁이였는가? 이게 여러분 여기가 더 광나 보이는 게 유분이 올라오는 것도 있지만 조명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한번 꺼볼까요? 끄면 이 정도거든요. 좀 적당해 보이죠? 아무튼 이렇게 조금 더 색감을 얹어볼게요. 이 벗이 약간 골드랑 오렌지가 돋보이는 색상이에요. 투쿨포스쿨의 샤이닝 린넨을 발라주면 뽀용한 오렌지 색상이 됩니다. 이 정도는 해야 조금 티가 나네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이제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리게 됐거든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의 200년 된 초코가게 색상이에요. 살짝 붉은기가 있는 초코거든요. 저는 꼬리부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올라와요. 눈 앞에도 이어주고요. 눈매가 살아났죠? 지금? 그래서 아무튼 그런 책 소식과 내한 콘서트 소식에 미래가 좀 기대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서 조금 더 선명함을 줍니다. 바비브라운의 마호가니 추천해드립니다. 얘가 조금 진한 고동색이긴 하거든요. 그냥 납작 브러쉬로 콩콩 묻혀도 뭐가 엄청 날리거나 잘 안 그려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잘 그려져요. 얘로는 주로 꼬리만 선명하게 해줘요. 이렇게. 그리고 브러쉬를 살짝 닦아내고서 색깔들을 조금 콩콩콩 묻힌 다음에 앞머리를 살짝 채워줄 거예요. 덮고서 여기 앞쪽을 살짝 채워줍니다. 하면 여기가 좀 더 또렷해 보이지 않나요? 이쪽보다? 약간 이런 걸 아이라이너로 하면 너무 진한 느낌인데 이로 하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찍을 때는 남은 양으로 정말 슬슬슬 여기를 쓸어줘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선명해집니다. 아! 애교살 그림자를 넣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좀 그림자가 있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애교살 트윈 펜슬 그림자 색상.
애교살 밑을 따라서 살짝 누드 마스카라 써볼게요. 이건 브라운 마스카라거든요. 일본 여행 갔을 때 어떤 분이 되게 예쁜 브라운 마스카라를 했는데 그게 너무 예뻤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사봤는데 사실 그렇게 색감이 강한 거는 내가 잘 못할 것 같고 조금 고동색에 가까운 브라운 마스카라를 골랐습니다. 얘가 되게 얇다 보니까 바르기 쉬워요. 나 마스카라 바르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거 바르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더에 바르기 진짜 좋아요. 얇다 보니까 언더에도 꼼꼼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한 번씩 풀어줍니다. 브라운 느낌이 나기는 하죠. 남은 양으로 언더에도 핑크를 조금 더 코끝에도 살짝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